중국의 많은 청년들이 시진핑에게서 등을 돌리고 있다, 이런 보도들이 나왔습니다. 특히 지금의 중국 경제가 청년들 하여금 빈곤의 삶을 살아가도록 강요하면서 등을 돌리는 경우도 있고, 어렸을 때부터 민족주의자로서 교육을 철저하게 받아 강성 공산당원이었던 청년들마저도 더 이상 시진핑 치하의 중국에서 살고 싶지 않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도대체 중국 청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요? 와이타임스가 이 문제를 짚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이일 해외 유학까지 갔던 철저한 중국의 민족주의자가 중국의 애국교육에 회의를 느끼기 시작하면서 베이징에 등을 돌리게 되었다라고 소개하면서 극단적 중국주의자였던 한 청년이 어떻게 비판자로 변화되었는지, 또 그런 청년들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뭔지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월저널은 코로나십구 팬데믹은 많은 중국인들에게 전환점이 되었고, 중국의 강력한 코로나십구 제한과 정보 억압에 점점 더 분노하는 중국인들이 늘어났다 그러면서, 특히 중국의 경제 호황과 천구백팔십구 년 천안문 시위의 반복을 막기 위한 학교의 애국교육 물결 속에서 자랐던 청년들이 속속 중국 공산당에 대한 비판자로 돌아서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월저널에 이어서 유학 중이었던 이 청년은 중국의 비판적인 기사들이 있더라도 아예 읽으려 하지도 않았고 의도적으로 서방 세계의 세뇌 교육이라고 치부해왔다 그러면서, 그러다 우연찮게 언론에서 쏟아지는 중국 비판적 기사에 대해서 진짜 실체가 무엇인지 찾아보게 되었는데, 이 과정에서 비로소 중국이 숨겨왔던 진실에 조금씩 눈을 뜨게 되었다라고 전했습니다. 월저널에 따르면 이 중국으로 돌아간 이 청년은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겪으면서 비판적인 기사나 내용들을 속속 차단하는 중국 당국의 모습을 보면서 조금씩 중국의 진짜 모습을 알아가게 되었고, 아, 결국 중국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중국 디아스포라를 연구하는 하버드대학교의 postdoctor 과정의 웨이룽 교원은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인터뷰한 구십삼 명의 학생 중 절반이 자유주의와 민주적 이상을 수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고, 자유주의 성향의 학생들 중 삼분의 일은 이전에 중국의 통치체제를 지지한 적이 있다라고 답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월저널에 이어서 이들 중국 청년들이 중국에 대한 생각을 바꾸게 된 계기는 바로 코로나십구 팬데믹 때문이었다 그러면서, 미국 내에서 반시진핑 성향을 보이는 중국 학생들의 수가 매우 늘어나고 있다라고 진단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조지타운 대학교에서 중국법과 거버넌스를 가르치는 토마스 켈로그는 일부 중국 학생들이 자유주의 사상에 더 개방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러면서, 일부 학생들이 중국에서 표현의 공간이 폐쇄된 것에 대한 대응으로 대중국 시위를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이후에 중국에서 팔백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해외로 유학을 떠났습니다. 이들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은 중국 경제가 호황기에 있을 때 고국으로 되돌아갔는데 중국 경제가 본격적으로 침몰하기 시작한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 많은 중국 청년들이 유학을 하고 있는 국가에 더 머물 방법을 찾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만큼 중국으로 돌아가는 것이 끔찍하게 싫기 때문입니다. 결국 중국의 많은 청년들이 어렸을 때부터 중국 공산당 이념으로 세뇌되면서 민족주의자로 성장해 왔지만 진실을 마주하면서 더 이상 시진핑이 중국 공산당에 휘둘리지 않기로 결심하고 더 이상 시진핑을 추종하지 않기로 결단하고 있다는 것이고, 그런 청년들이 생각보다 많다 하는 것이 이 월저널이 내린 결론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 내부에서 살아가는 청년들은 어떠할까요? 워싱턴 포스트는 지난 십일월 삼십일 생활비는 전 세계 소비자들에게 부담이 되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특히 중국의 밀레니얼 세대들은 한 달에 칠십 달러, 그러니까 중국 돈으로 오백 위안이고 우리나라 돈 한 십만 원 정도 되는데 이 칠십 달러로 버티면서 살아가고 있다 그러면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중국 경제가 둔화되고 고용시장이 위축되면서 수만 명의 중국 젊은이들이 자신이 근근히 살아가는 모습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공유하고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실제로 삼억 명 이상의 팔로워를 보유한 인기 플랫폼 샤오홍슈에는 중국의 청년들이 매일 먹는 음식 사진과 각 품목의 가격을 상세하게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주머니가 두둑한 청년들이 스포츠카, 프리미엄 시계, 또 디자이너 가방을 과시하면서 소비 허세를 보였던 추세하고는 극명하게 대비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특히 경제 전망과 고용시장에 대한 비관론이 확산되면서 청년들은 물론이고 심지어 많은 중국 중산층까지 한 푼이라도 아껴서 먹고 사는 것이 공감을 얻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워싱턴 포스트는 작년 말까지 상하이 컴퓨터 소프트웨어 회사에서 고액 연봉을 받으면서 재무고문으로 일했던 스물여덟 살의 여성 쉬양을 예로 들었습니다. 그녀는 남편과 함께 아파트를 구입하고 여행과 옷값에 아낌없이 지출했고 일상적인 지출을 추적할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업계 전반의 불황으로 어려움을 겪던 회사가 그녀를 해고했습니다. 생활비를 줄여야만 했던 그녀는 배달 음식을 완전히 끊고 스스로 요리를 하면서 쓰는 돈을 줄여야만 했습니다. 아끼고 아끼며 살다 보니까 한 달에 겨우 삼백삼십이 위안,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육만 사천 원밖에 쓰질 않았습니다. 그렇게 살면서 그녀는 취업을 하기 위해 여러 곳에 원서를 냈지만 취업시장은 그야말로 끔찍했습니다. 그러다 그녀는 어쩔 수 없이 생활비를 더 줄이기 위해 노력을 했고 한 달 식비를 칠십 달러, 그러니까 오백 위안, 한 십만 원 미만으로 쓰기로 결심을 합니다. 지금 중국 청년들은 이렇게 생활비를 절약해서 아끼고 아끼는 방법들, 그 방법들이 바로 에스엔에스를 통해 서로 공유를 하면서 용기를 북돋아주고 있고 또 희망의 끈을 놓치지 않으려고 애쓰고 있는 것입니다.
눈여겨볼 건 이들 청년들이 어렸을 때부터 중국 공산당에 의해서 세뇌되었던 중국 사회의 이상향, 이상향은 이런 모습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특히 어렸을 때부터 시진핑의 중국몽을 귀에서 피가 나도록 세뇌당했던 이들은 자신들이 대학을 졸업하게 되면 그야말로 번듯한 직장을 다니면서 영광스러운 중국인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랑스럽게 시진핑의 전사로서 성장을 해왔던 겁니다. 당연히 그들은 열렬한 공산주의자였고 시진핑의 돌격대로서 또 붉은 전사로서 살아왔습니다. 그런 중국 청년들이 대학을 졸업하면서 현실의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들이 꿈꿔왔던 그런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대학을 졸업해도 취업은 바늘구멍이고 아예 정규직 일자리는 꿈도 꾸지 못할 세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한탄합니다. 어쩌다가 중국이 이렇게 몹쓸 나라로 변해버렸는가 하고 말입니다. 요즘 중국의 청년들은 일자리를 구하지 못해서 아예 인력시장으로 나가기도 합니다. 취업 경쟁에서 밀려난 수많은 청년들이 인력시장으로 몰려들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먹고 살 길이 막막합니다. 아예 집도 구하지 못해서 하루에 이십 위안, 그러니까 한 삼천칠백 원짜리 숙소에서 머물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새벽거리로 나와 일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인력시장에서 구하는 일자리는 건설 노동자, 주방보조, 물류센터 분류작업자, 청소부, 경비 등 한마디로 막장이나 다름없는 소위 힘쓰는 일을 얻기 위함입니다. 이것이 지금 중국의 현실입니다. 지난해 유월 중국 정부는 청년, 그러니까 십육에서 이십사 세 실업률이 사상 최고인 이십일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자 통계 발표를 중단했고, 작년 십이월부터 재학생은 아예 제외를 하고 실업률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새로운 통계에서도 실업률이 십팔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것도 중국 임시노동자의 오십 퍼센트가 이십오 세 이하이고 도피성 대학원 진학이 급증한 점을 감안한다면 실상은 훨씬 참혹하다라고 할 것입니다. 이런 현실은 중국 경제가 이미 한계에 다다랐음을 보여줍니다. 장쩌민 시대에는 국영기업 개혁이 경제의 파이를 키웠고 시진핑 시대 초창기에는 인터넷 기업과 창업이 돌파구였습니다. 그러나 시진핑 주석이 중국 경제의 성장보다 자신의 권력 기반, 특히 중국 공산당의 안위를 앞세우면서 권력 강화에 나서면서부터 중국 경제는 곤두박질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시진핑 주석이 어설프게 세계 패권 장악을 선언하면서 중국 경제는 물론이고 국가적 체면까지 곤두박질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시진핑의 권위가 강력해질수록 중국 경제는 반비례하면서 내리막길로 가고 있다, 이런 지적까지 나오게 된 겁니다. 이런 중국 경제의 몰락을 지금 중국의 젊은 세대들이 온몸으로 부딪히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는 소황제로 자라왔지만 이젠 그들이 라지스젠, 그러니까 쓰레기 같은 시대를 맞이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청년들이 과연 시진핑에게 충성할까요? 한 매체에 따르면 이들 청년들의 현실을 다섯 개의 신조어로 요약을 했습니다. 대학에서 발이 여덟 개의 문어처럼 공시준비, 석사진학, 사기업 지원 등을 병행하지만 졸업 즉 실업, 그러니까 졸업 즉시 실업을 하고 미취업자를 뜻하는 란웨이와, 그러니까 미분양된 아이로 전락을 하게 됩니다. 전업자녀, 그러니까 부모 집에서 생활비를 받는 자녀가 돼가지고 기회를 엿보지만 시간이 흐르면 탕핑족, 그러니까 드러눕듯 의지를 성실한 청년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청년들은 지금 들끓고 있지만 거대한 중국의 감시체제가 이들의 숨통을 틀어막고 있습니다. 이들은 지금 생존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과연 이들은 언제쯤 시진핑을 향해서 반기를 들게 될까요? 그 시간이 그리 멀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와이타임즈 국제정세 분석의 추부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